사진 한 장에 학교와 배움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지난 한 주 즐거움 가득한 교육 현장 소식을 사진뉴스로 만나보시죠. 독천초등학교가 학부모 평생교육 프로그램으로 세계요리체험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는 스물일곱 가족 예순두 명이 참석했고요. 베트남의 월남쌈과 필리핀의 망고 그레이엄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 나라의 인사말과 전통문화, 식문화를 배우며 다문화에 대해 이해하고 따뜻한 공동체 의식을 키웠습니다. 청풍초등학교 학부모가 주도적으로 기획하고 운영한 교육 동행의 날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교육 동행의 날은 학교와 가정, 지역이 함께 협력하는 교육 공동체 문화를 조성하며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생태체험과 청풍 영화학교, 수상 안전교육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보성 벌교초등학교에서 전남 도립국악단의 움직이는 가무악회, 깍지손 국악 공연이 개최됐습니다. 국악 실내악인 아름다운 나라를 시작으로 판소리와 깍지손이 어우러진 밥타령, 타악 앙상블인 악의 연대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특히 이번 국악 공연을 보고 원어민 교사 앤디 선생님이 크게 감동했다는 후문도 들려오네요. 제이 회 전남교육학술대회 논문을 공모합니다. 이번 학술대회 주제는 모두를 위한 전남교육을 말하다인데요. 전남교육의 현안과 쟁점을 담은 연구 주제를 자율적으로 선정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교육청 소속 교직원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칠월 칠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신청서와 연구계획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 준비한 전남 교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만나요. 안녕!